최첨단 게이밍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무선 게이밍 마우스가 딱입니다. 가벼운 무게인 육십사 그램으로 손에 착 감기며 뛰어난 그립감과 부드러운 표면 질감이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.
Artlist dot i o.
반응속도 영 점 영영일 밀리초로 빠른 반응성을 자랑하며 알에프 이 점 사 기가헤르츠, 유에스비 타입 C, 하이퍼스피드 전송 방식을 지원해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합니다. 사용자들은 가볍고 손에 잘 맞아 사용감이 좋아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이즈와 무게가 적당해 편안해요. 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제품의 품질과 촉감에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. 뛰어난 성능과 편리한 사용성으로 게이머들의 필수 아이템이 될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